그리스도의 신비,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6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그리스도의 신비는 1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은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그리스도의 신비의 성격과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똑같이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도 멸망하기를 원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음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도록 연합시키셨습니다. 이러한 신비는 여러 세대를 통해서 계속하여 내려왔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세계 구원 계획이라고 부릅니다. World Salvation Plan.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이 구원 계획 안에 포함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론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목적을 이해하기 위하여 바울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신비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3장 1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서신을 로마의 감옥에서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말하면 바울의 나라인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바울은 젊었고 실망하여 운명론에 굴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대신에 바울은 하나님의 율법에 자신을 헌신하였습니다. 30세에 그의 나라인 이스라엘에 대해서 잘 알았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율법을 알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사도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시작할 때 바울은 사도들을 반대하였습니다. 바울은 폭력적으로 반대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는 대신에 미움으로 가득한 것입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울을 방문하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일어나 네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사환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저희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사도행전 26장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용서하고 받으신다는 사상은 바울에게서 충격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비전을 바울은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은 혁명적인 일이 그에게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유대인들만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방인들을 사랑하며 상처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이방인들을 위한 선한 목자가 되도록 도우시고 그들 가운데서 많은 교회들을 세우도록 하였습니다. 바울은 동시에 유대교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간의 긴장이 고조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방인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연합하기 위해서 바울은 이방인 교회에게서 헌금을 거두어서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에게 주었습니다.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려는 원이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교제하며 약간 만족을 받은 후에 너희의 그리로 보내줌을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사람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나 동정하였음이라. 저희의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에게 신령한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신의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로마서 15장 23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도착했을 때 예루살렘에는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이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을 미워했기 때문에 폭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은 붙잡혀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서 몇 년을 보내고 바울은 로마에 가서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기 때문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시저에게, 가이사에게 호소했습니다.
시민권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거짓 고소로 자신이 희생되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죄수로 자신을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죄수라는 생각이 그에게 미소를 찾게 해주었습니다. 바울은 증오 가운데서 한때 행동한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바울은 감옥에 있습니다. 그의 가장 미워하는 적들을 향해서 바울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심오한 신비로움입니다. 에베소 3장 2절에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미 대강 기록함과 같으니. 신비라는 단어가 3장에 4번 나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아무 조건 없이 연합한다는 관념은 생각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서로 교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과 떨어지도록 말씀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지도록 하신 것입니다. 전에 멀리 있던 이방인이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지게 됐습니다. 바울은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둘로 자기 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에베소서 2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즉각적인 결과인 것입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함이라. 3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은 이스라엘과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화난 이유는 자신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지위를 붙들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우리는 이스라엘과 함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가장 귀한 축복을 가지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했듯이 우리도 축복받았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됐듯이 우리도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나눕니다. 우리는 세상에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그리스도 없던 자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마태복음 8장 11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동양과 서양으로부터 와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비는 십자가 밑에서 모든 종류의 사람들을 연합시킬 것입니다. 아멘.